안녕냐.
안녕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 지원쌤입니다.
네, 5월 11일 기출 단어 테스트 함께 보도록 할 건데 2가 어려웠죠? 근데 1도 좀 그렇고 3, 4도 좀 조금씩 다 어렵습니다.
어려웠어요. 3도 그렇고 <laughs> 4도 그렇고. 네.
계속 어렵네.
네.
자, 소개해 주십시오. 안녕냐. 710점. 그 지금 영상의 뒷모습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머리 상당히 열심히 말고 왔어요. 오늘 촬영한다고.
오. 오.
신경 좀 쓴 건가?
오.
원래.
<laughs> 아니, 원래 아니래요. 원래 모자 쓰고 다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원래 안 그런데 오늘 촬영한다고 뒷모습을.
아, 신경 좀 쓴 것 같아요.
나는 뭐 머리 그냥 맨날 그냥 말리고 오는데. <laughs> 어쨌든 우리 5개 커트라인 올리브영 상품권 받고 우리 둘 중에 한 명 노비를 찍을 것인가? 아, 스벅 라떼만 받고 노비를 찍히고 갈 것인가? 누굴 찍고 싶죠?
오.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laughs> 1, 2, 3, 4 실제 시험에 나왔던 단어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영국식 발음. 뜻, 출발.
Some books are scattered.
Some books are scattered.
하나, 둘, 셋.
책들이 흩어져 있다.
책들이 흩어져 있다. 지저분하게 널려 있어야 돼. 다음.
Billboard.
Billboard.
하나, 둘, 셋.
광고판.
광고판. 호호호. 다음.
Pulling a suitcase.
Pulling a suitcase.
하나, 둘, 셋.
여행 가방을 밀다, 당기다.
본인의 몸쪽으로 끌어오고 있어야 돼.
끌다.
반드시 pushing과 달라요. Pulling. 다음.
Column.
Column.
하나, 둘, 셋.
잡지, 신문.
그러한 신문의 column 뜻도 있으니까 괜찮은데 기둥 뜻으로 이번에 시험에 나왔고 stone column, 돌기둥. 따라두세요. 다음.
Windowsill.
Windowsill.
하나, 둘, 셋.
창틀.
창틀, 창턱 이런 거. 라이브를 봤군요.
<laughs> 아, 티가 나네요.
예. 다음.
A broom is leaning against the wall.
A broom is leaning against the wall.
하나, 둘, 셋.
빗자루가 벽에 기대어 있는
그치? 빗자루가 벽에 기대 있는 상태. 영국인 말하면 wall 알아두시고 답으로 참 많이 나오죠.
네.
오케이. 스타트가 좋고 이제 8 2 2 2 2 출발.
너무 좋네요. Payroll.
Payroll.
하나, 둘, 셋.
급여 봉급.
그렇지. 급여, 명부, 경리 이런 뜻인데 이건 또 저희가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보여주기도 했으니까 꼭 외우세요.
네.
다음.
It works for me.
It works for me.
하나, 둘, 셋.
나는 괜찮아?
오, 그거 나에게는 그거 괜찮아.
오.
이게 시간 일정이 괜찮다 뜻도 있고 너의 그런 제안, 그거 난 괜찮아.
맞아요. 괜찮아.
근데 요거 그 수요일에 괜찮나? It works. 그때 괜찮아. 이렇게도 쓰여요. 잘했어. 다음.
Insurance.
Insurance.
하나, 둘, 셋.
보험.
보험, 요번에 자주 등장했죠. Health insurance 하면 건강보험. 다음.
Scenery.
Scenery.
하나, 둘, 셋.
경치 장면.
그쵸, 풍경, 경치. 다음.
Trail.
Trail.
하나, 둘, 셋.
난간. 아, 산책로.
Railing하고 헷갈렸구나. 산책로입니다. 흔적, 자국도 또 있죠.
네.
화이팅!
화이팅.
다음.
Sturdy.
Sturdy.
하나, 둘, 셋.
견고한.
그쵸, 견고, 튼튼한, 내구성이 좋은 이런 거, 헬멧, 뭐 등산 부츠, 이런 안전 장갑 이런 것들 있죠. Sturdy. 또 공부하는 거 study처럼 들릴 수도. 다음.
Breathtaking.
Breathtaking.
하나, 둘, 셋.
숨이 차는? 숨이 막히는?
그 어떤 느낌이죠?
<laughs>
아, 숨이 안 쉬어져요.
오.
맞아요.
맞아.
왜 이렇게 갑자기 지나가다가 정말 멋있는 남자를 봤어.
그쵸. 맞아. 사망.
숨못!
<laughs> 숨만.
숨못했잖아! 이런 거죠.
<laughs> 네.
숨이 멎을 듯한 긍정적인 느낌 나올 때가 많긴 합니다.
맞아요.
다음, Eating utensils.
Eating utensils. 하나, 둘, 셋.
식기구.
식사할 때 쓰는 도구들이죠. 수저, 포크, 나이프 같은 것들. 다음, Win an award.
Win an award. 하나, 둘, 셋.
상을 받다.
상 받다, 수상하다 너무 중요하죠. Award, award. 영국 발음까지.
City Council.
City Council.
하나, 둘, 셋.
시의회.
시의회. 오, 한 개인가 지금까지?
오.
스타트 좋고요.
오케이.
호호, 이제부터 쉽진 않을 것이야. <laughs> Part 3.
Credentials.
Credentials.
하나, 둘, 셋.
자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그렇죠. 자격증명서, 자격증명 이거 다 라이브 했던 건데 잘하셨고 다음 것도 했는데 Hospitality.
Hospitality. 하나, 둘, 셋.
서비스.
병원이라고 말하신 분들은 미친토익 오셔야 돼요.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
오셔야 돼요. 병원 가지 마시고요. 서비스업, 호텔, hospitality 맞이해주는 환대 서비스 이런 뜻도 있어요.
네. Filling station.
Filling station.
하나, 둘, 셋.
여기라고 하지 마.
주유소?
주유소입니다.
오.
물론 요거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gas station 이런 뜻도 있긴 한데 아무튼 알아두시고요.
예.
다음.
Reject.
Reject.
하나, 둘, 셋.
거절하다.
거절하다. 이 미친 토익을 한 달을 들었는데 이걸 모르면 일단 싸다고 날리고 시작해야 돼.
타다닥. <laughs> 맞습니다.
<laughs> 다음.
Assess.
Assess.
하나, 둘, 셋.
평가하다.
평가하다. 소름.
오.
다음.
Revenue.
Revenue.
하나, 둘, 셋.
수익.
수입, 수익. 다음.
Rating.
Rating.
하나, 둘, 셋.
평가 비율.
평가, 등급. 오. 다음.
Business loan.
Business loan.
하나, 둘, 셋.
사업자 대출.
사업대출. 다음.
Prototype.
Prototype.
하나, 둘, 셋.
시제품.
샘플, 시제품, 샘플 같은 거.
다음.
Mark.
그 표시하다 마킹하는 거 빼고
기념하다.
기념하다, 축하하다. Mark 15th anniversary 이런 거 할 때. Wow. 라이브 때 근데 딴 거잖아.
오.
다음 것도 라이브 때 했고 다 했더라고.
아, 저희가 불리하네요.
다음. 일단 다 맞았나요?
네.
오, 파트 4 출발.
오. Sufficient.
Sufficient.
하나, 둘, 셋.
충분한.
충분한 라이브 때 했던 거. 다음.
Track.
Track.
하나, 둘, 셋.
그냥 트랙이라고 하면 안 돼. 틀리게 할 거야.
추적. 가다.
추적하다, 자국, 흔적, 기차, 선로.
어,
다 돼요. 다음.
Focus group.
Focus group.
하나, 둘, 셋.
집단 토론조사 그룹? 집단.
그런 것들이죠. 집단 토론조사 뜻도 있고 토론조사를 응답하는 그런 그룹 단체. 오, 다음.
Logistics.
Logistics.
하나, 둘, 셋.
물류.
물류, 요것도 라이브 때 다 했던 거고. 다음.
Textile.
Textile.
하나, 둘, 셋.
섬유.
직물, 섬유, 옷감. <laughs> 지금 그 방송 보는 분들이 노잼. <laughs> 왜 이렇게 다 맞춰? 재수없게?
너무, 너무 잘해.
라이브 방송 때 어제 다 했던 거여가지고.
네.
다음.
To observe a national holiday.
To observe a national holiday.
하나, 둘, 셋.
국가 공휴일을 기념하다.
아, 국가 기념일을 공유하기 위해. 미쳤다.
와.
관찰하다 뜻만 있는 게 아니에요. Observe는 기념하다 뜻 아까 mark, celebrate, 그리고 사실 commemorate 이런 거 다 동의어로 묶어. 다음.
I used to work at the company.
I used to work at a company.
하나, 둘, 셋.
나 회사에서 일했었어. 지금은 아니.
나 그 회사에서 일을 했었던 적이 있었었다. 보면서 슬퍼하는 거지. 아, 내가 한때 저기서 일했었지.
<laughs> 그랬었네.
잘했어. 다음.
Fit the budget.
Fit the budget.
하나, 둘, 셋.
예산을 충족하다.
예산을 들어맞는 거죠. 오케이. 다음.
Sales figures.
Sales figures.
하나, 둘, 셋.
판매 수치.
판매 수치들. 그죠? 다음.
I can do you a favor.
I can do you a favor.
하나, 둘, 셋.
내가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어.
미쳤다. 내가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더라는 말은 내가 너 도와줄 수 있어. I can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럼 반대로 나 좀 도와줄래? Could you do me a favor? Of course, I can do you a favor. 알아두세요. Favor는 부탁, 호의. Wow.
큰일 났네.
왜 이렇게 들렸죠?
와, 큰일 났네.
To에?
네.
너무 잘해서 대단하다.
뭐 틀린 거였죠? 아까? 아, trail.
Trail, 그 railing으로 잘못 생각했구나.
아,
난간으로. Wow, 좋습니다. 중요한 단어 어떻게
예.
고르셨나요?
아니요? 어, 예.
갑자기 골랐다고?
<laughs> 아, 근데 중요한 단어 너무 많은데요?
저도 골랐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Sales figures.
Reject.
아, 이것도 중요해. 저는 sales figures가 수치, 숫자, 나중에 데이터, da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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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ures 이런 걸도 numbers 자주 바뀌는 단어라 알아두시고요. figure는 또 인물이라는 뜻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reject, 거절하다가 이번에 또 답으로 또 나왔습니다.
자주 나오죠.
자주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할 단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사실 우리가 쓰지 않았지만 reassurance, 안심시키는 말 이번에 또 나왔죠.
맞아요. 또 나왔어요.
답으로도. 아, frustration도 있었는데.
아, 맞아요.
짜증.
짜증, 맞아요.
다음엔 더 어렵게 할 것이야. <laughs> 자, 총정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Some books are scattered.
Some books are scattered.
Billboard.
Billboard.
Pulling a suitcase.
Pulling a suitcase.
Column.
Column.
Windowsill.
Windowsill.
A broom is leaning against the wall.
A broom is leaning against the wall.
Payroll.
Payroll.
It works for me.
It works for me.
Insurance.
Insurance.
Scenery.
Scenery.
Trail.
Trail.
Sturdy.
Study.
Breathtaking.
Breathtaking.
Eating utensils.
Eating utensils.
Win an award.
Win an award.
City council.
City council.
Credentials.
Credentials.
Hospitality.
Hospitality.
Filling station.
Filling station.
Reject.
Reject.
Assess.
Assess.
Revenue.
Revenue.
Rating.
Rating.
Business loan.
Business loan.
Prototype.
Prototype.
Mark.
Mark.
Sufficient.
Sufficient.
Track.
Track.
Focus group.
Focus group.
Logistics.
Logistics.
Textile.
Textile.
To observe a national holiday.
To observe a national holiday.
I used to work at the company.
I used to work at the company.
Fit the budget.
Fit the budget.
Sales figures.
Sales figures.
I can do you a favor.
I can do you a favor. 까지 기출단어 함께 만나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Part 2 고난이도도 매번 시험 끝날 때마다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이 기출단어 평소에 자주 보나요?
네.
그럼 퀴즈처럼 진짜 이렇게 맞춰봐?
네.
그럼 좀 잘 외워지지?
네.
거기다 그림까지 있으니까 최고죠.
최고.
최고입니다. 왜 안 봐?
최고라고. 왜 안 봐?
<laughs> 네, 여러분 항상 여러분 공부에 도움되고자 하는 거니까 네, 열심히 봐주시고 네.
네.
조태꾸알
네.
뭐게요?
좋아요. 구독. 그거죠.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예. 예, 알람 설정까지.
네, 얼렁뚱땅 넘어가시네요. 다 같이 안녕녀 시작.
<laughs> 안녕요.
안녕녀 치킨 올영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니지.
왜?
찍혀야지.
아, 어.
얼렁뚱땅 가위바위보여서 진 사람이 찍히는 겁니다.
네.
가, 위, 바, 위, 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네. 아, 야무지게 찍어주세요. 오, 좋아요.
노비 쉐키르 뽕뽕 쉑 뽕 쉑. 고생했습니다. 안녕냥.
안녕요.